예, 오늘은 공평하신 하나님, God is fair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야곱의 이야기입니다. 왜 하나님은 공평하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예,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라 집사님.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호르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아멘.
아멘.
지난번에 야곱이 이제 노숙하다가 하나님의 천사를 보고 예배드렸다는 것을 이야기했는데요. 계속적으로 이제 동방짝으로 이동을 하면서 외삼촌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사람들을 만나는데 그 사람들이 하란에서 왔다고 사 절 말씀에 기록을 하고 있고, 아, 이제, 이제 거의 다 왔구나 하는 걸 어느 정도 짐작을 하실 겁니다. 이제 그 근처까지 왔다, 외삼촌이 그 근처까지 왔다는 것을 짐작을 할 수 있고, 오 절에 나홀의 손자 라반은 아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사람들이 아노라 대답했죠. 네, 거기까지 봤습니다. 이제 육 절부터 봅니다. 시작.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때가 아, 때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아멘.
아멘.
여기까지 봅니다. 예, 이제 안부를 물었어요. 그 사람이 어, 라반을 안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그래서 안부를 물으니까 이제 마침 그의 딸 라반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또 부탁을 합니다.
아직 해가 높은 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고 부탁을 하니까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 팔 절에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그게 풍토예요. 하나의 풍토. 그래서 그 풍토를 어떻게 할 수 없고 우리가 마음대로 옮기지 않고 목자들이 와서 돌을 옮기고 난 다음에 우리 하겠다고 했는데, 그죠? 보세요. 이제 마침 이제 라헬이 왔고 십 절에 이제 야곱이 어, 그것을 보고 나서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했습니다. 그래서 풍토를 깨고, 어떻게 보면 풍토를 깨고, 그 다음에 또 아울러서 또 일반적으로 알려진 바로는 그 돌의 무게가 상당하답니다. <laughs> 이 우물을 덮어놓는 것이 보통 한 사람이 이렇게 옮길 수 있는 게 아니래요. 초인적인 힘을 발휘해서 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겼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도움 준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먼저 옮겨버렸어요. 그래서 야곱이 천하장사였다, 뭐 온갖 말이 많은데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예, 일시적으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 십일 절 봅니다. 시작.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입으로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들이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비록 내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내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아멘. 예. 이제 야곱의 이제 저니가 이제 끝나갑니다. 이제 저, 적어도 외삼촌의 집에는 이제 제대로 도착하는 거죠. 그래서 십일 절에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때 당시에 풍습입니다. 어, 중동 지역에 가면 지금도 제가 이라크에 아프가니스탄에 가봤습니다만은 군대에 있을 때 예, 남자들끼리도 입에 뽀뽀를 해요. 우리 같은 경우는 그게 익숙하지 않은데 하나의 인사로서 하는 풍습이더라고요. 하여간 뭐 라헬에게 입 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이제 자기의 입장을 다 밝힙니다. 내가 왜 여기 와게 됐는지까지 이야기하면서 어, 외삼촌 라반의 조카가 된다는 거, 생질이라는 거 설명을 하면서 울고불고 난리가 난 거죠. 말하자면은. 예, 그렇게 하니까 이제 라헬이 빨리 달려가가지고 외삼촌 라반, 라반에게 알려줍니다. 예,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또 이제 십삼 절에도 이야기했듯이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했습니다. 외삼촌 라반이 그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하나의 풍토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어찌되었든 간에 그때 당시로 이미 야곱의 눈에는 스파크가 일어난 거예요. 라헬이 마음에 들었던 겁니다. 예, 그것이 성경적으로 증명이 되어지고 있는데, 그래서 벌써 여기서부터 썸이, 썸을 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면 조금 지내면서 일을 합니다. 야곱이 일을 하는데 예, 라반이 묻습니다. 공짜로 내가 어떻게 너를 부리겠느냐 이 말이죠. 그래서 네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여기서부터 벌써 문제가 딱 생긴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일하러 갔는데 페이를 negotiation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시간당 뭐 몇 불이다 광고도 안 나오고 해서 갔는데 You name the price. <laughs> 오너가 오너가 employee한테 네 얼마 받고 싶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좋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도둑놈의 심보거든요. 왜냐하면은 비싸게 벌으면 깎아버릴 거고 안 비싸게 벌으면, 먹어, 벌으면은 공짜로 먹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일거양득이 될 수도 있고 안 그러면 둘 다 다 잃어버릴 수도 있는 케이스긴 하겠지만 하여간 뭐 라반의 품성은 굉장히 야곱의 그 수를 능가하는 굉장히 약한 사람입니다. 내가 볼 때. 그래서 네 품삯을 어떻게 정할지를 내한테 말해라. 네가 말해라는 거예요. 완전히 도둑놈의 심보가 벌써부터 여기서 드러나는 것 같아요. 한번 봅시다. 네, 십육 절부터 시작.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아멘. 예, 물론 이제 어, 상황이 그렇게 되었습니다. 하여튼 뭐 품삯을 정하라 했는데 어, 레아는 첫째 딸이잖아요. 근데 시력이 약하고 이것도 뭐 해석이 분분한데 시력이 약하다는 것을 뭐 실제로 시력이 약하다고 보기도 하고 어, 눈매가 좀 흐리멍텅하게 보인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어요. 뭐 어찌됐든 그렇게 시력이 약하다고 했고 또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까 미모에 있어서는 라헬이 레아보다는 일단 객관적으로도 뛰어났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어, 작은 딸 라헬을 위해서 외삼촌에게 내가 칠 년을 봉사하겠습니다. 당신 딸을 내한테 주십시오. 그렇게 이제 딜이 됐어요. 그럼 오케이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칠 년을 며칠같이 여길 정도로 열심히 야곱은 일을 했습니다. 야곱은 물론 약한 사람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성실한 사람이에요. 그냥 뭐 그냥 공짜로 뭐 돈 먹고 이런 사람은 아닙니다. 네, 그래서 그 점에서는 우리가 칭찬을 또 해줘야 됩니다.
이십일 절 다 같이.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내 기한이 찼으니 내 아내를 내게 주소서. 내가 그에게 들어가겠나이다. 라반이 그곳 사람을 다 모아 잔치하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야곱에게로 데려가매 야곱이 그에게로 들어가니라. 라반이 또 그의 여종 실바를 그의 딸 레아에게 시녀로 주었더라. 야곱이 아침에 보니 레아라. 라반에게 이르되 외삼촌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됨이니까?
아멘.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죠. 뭐 반복적으로 이야기하게 되는데, 예, 뭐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칠 년이 찬 거예요. 그래서 라반이 이십이 절에 나온 대로 그곳 사람을 다 모아서 잔치했습니다. 꽤 부자예요. 부자예요. 그리고 저녁에 그의 딸 레아를 말도 없이 야곱의 동의도 없고 notice 준 것도 없고 그냥 레아, 레아를 깜깜하니까 뭐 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야곱에게 데려가니까 야곱이 이제 그에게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동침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보면은 이제 그 여종 실바를 레아에게 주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아침에 이제 자고 일어나 보니까 바로 옆에 있는 여자가 라헬이 아니고 레아인 거예요. 깜짝 놀란 거죠. 이건 이런 완전히 배신감을 느껴가지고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이 어찌 됨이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제 야곱도 임, 임자 만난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은 자기가 아버지와 형을 속였지만은 그 이상으로 자기를 뒤통수 칠 수 있는 사람을 만난 겁니다. 그 사람이 바로 외삼촌 라반입니다. 자, 이십육 절 다 같이.
라반이 이르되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바이라. 이를 위하여 칠 일을 채우라. 우리가 그도 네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칠 년 동안 섬길지니라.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칠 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라반이 또 그의 여종 빌하를 그의 딸 라헬에게, 라헬에게 주어 시녀가 되게 하매 야곱이 또한 라헬에게로 들어갔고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더라.
아멘.
아멘.
원래 세상에 살다 보면 원래 자기가 원하는 대로 뭐 안 되는 것도 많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물론 있습니다만, 이런 경우는 정말 크게 크게 뒤통수 맞은 케이스인데, 어, 라반이 이제 하는 말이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에서 하지 아니하는 풍토라는 거예요. 풍토가.
그러니까 일단 일주일을 채워라. 일주일 채우고 난 다음에 내가 일단은 약속대로 라헬을 주겠다. 하지만 그 조건으로 너는 또 나를 칠, 칠 년 동안을 더 섬겨라. 그러니까 원래는 칠, 칠 년을 딜을 해가지고 라헬만 얻는 것이 조건인데 레아도 줬으니까 네가 칠 년 더 하라니까. 그러니까 도합 십사 년을 이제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를 차지하기 위해서 칠 년을 딜하려 했는데 십사 년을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상당히 굉장히 뒤통수 맞아도 굉장히 크게 맞은 케이스인데요. 그가 레아보다 라헬을 더 사랑하여 다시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삼십일 절부터 영어로 되어 있는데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Now the Lord saw that Leah was unloved, and he opened her womb, but Rachel was barren. Leah conceived and bore a son, and named him Reuben. For she said, Because the Lord has seen my affliction, surely now my husband will love me. Then she conceived again and bore a son, and said, Because the Lord has heard that I am unloved, he has therefore given me the son also. So she named him Simon. See, Simon?
예, Simon, Simon. 여기 보면 uh, Now the Lord saw that Leah was unloved. 레아가 사랑받지 못하는 것을 누가 보셨다 했습니까? 하나님이 보신 거예요. 야곱의 입장에서는 내가 사랑스러운 것을 사랑하는 것은 인간의 본능이잖아요. 뭐 어떻게 할 수 없죠. 원래 그렇게 돼 먹었고 인간은 그 다음에 그렇게 했고 또 야곱이 주장을 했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뭐 그게 뭐 내추럴한 거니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보셨다 했어요. 레아가 사랑받지 못하는 걸 보시고는 He opened her womb. 하나님께서 레아의 태를 여신 거예요. 그래서 어, 아기를 생산할 수 있게끔. But Rachel was barren. 그런데 라헬에게는 남편의 사랑을 많이 받는 대신에 아기를 안 주시는 거예요. 희한하게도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다음에 삼십이 절에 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이제 레아가 아이를 낳고 첫 번째 아들이 누굽니까? 루벤이죠. 예, 하는 말이 Because the Lord has seen my affliction. 하나님이 나의 고통을 보셨다. 레아가 얼마나 기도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렇게 표현을 했고, 레아의 신앙은 그런 곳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기 자신의 억울함에 대한, 예, 뭐 억울할 것도 없는데 사실은 뭐 자기로서는 억울하죠. 그래서 하나님 자기의 고통을 하나님이 보셨다 했고, 그리고 Now my husband will love me. 그러니까 내 남편이 이제는 나를 사랑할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어, The Lord has heard that I am unloved. 여기 보면 두 번째 아들 낳았을 때는 어, 또 시몬이라고 이름 붙였고 하나님이 내가 사랑받지 못하는 것을 에, 들으셨다 이렇게 하셨어요. 기도를 얼마나 빡시게 했는지 그것까지는 모르지만 역시 레아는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셨다. 남편이 나를 사랑하지 않지만 오히려 나에게 자녀를 주심으로 남편의 마음이 더욱더 나한테 기울어지게끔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뭐 이런 표현입니다. 예, 삼십일 절 다 같이.
She conceived again and bore a son and said, Now this time my husband will become attached to me, because I have borne him three sons. Therefore he was named <clears throat> Levi. And she conceived again and bore a son and said, This time I'll praise the Lord. Therefore she named him Judah. Then she stopped bearing.
아멘. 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 말씀인데요. 어, 또 아이를 낳았습니다. 아들을 낳았는데 하는 말이 My husband will become attached to me. 나, 나와 더욱더 가까워질 것이다. Because I have borne him three sons. 이제 세 명의 아이를, 아들을 낳았기 때문에 그 세 번째 이름은 리바이, 레위죠. 예, 이렇게 고백을 해주고 있고 This time I will praise the Lord. 이번에는 하나님을 내가 찬양하리로다 하면서 Therefore she named him Judah. Then she stopped bearing. 유다라고 이름을 짓고 거기서 일단은 생산이 멈췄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예, 본문 말씀인데요. 먼저 이제 지난번에 이야기한 대로 다음 이제 우리 그림을 보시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를 우리가 야곱을 통해서 낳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역사의 시작을 야곱부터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뭐 아브라함이 있고 이삭이 있고 야곱이 있죠. 아브라함이 없는 이삭이 없고 이삭이 없는 야곱이 없, 없잖아요. 그렇지만은 일단은 이스라엘의 역사를 야곱부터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야곱을 통해서 나왔는데요. 한번 봅시다. 첫 번째로는 큰딸 레아를 통해서 예, 루벤, 시몬, 레위, 유다, 이사갈, 스불론. 예, 이사갈과 스불론은 뒤에 나옵니다. 삼십 장에. 그리고 또 야곱은 레아의 몸종인 실바, 그 옆에 실바 보죠. 실바를 통해서도 아들 둘이를 낳아요. 갓과 아셀. 그리고 또 반대로 야곱이 사랑했던 여인 라헬을 통해서는 그렇게 많은 자녀가 생산되지는 못했어요. 그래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열한 번째, 열두 번째 마지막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주시기는 했습니다. 요셉과 베냐민이죠. 요셉과 베냐민.
그리고 또 라헬의 몸종이 있습니다. 라헬의 몸종이 있는 빌하를 통해서 단과 납달리가 납니다. 그렇게 해서 열두 명의 아들들이 탄생하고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맥이 이어지는 놀라운 일들이 이 복잡한 가정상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뒤통수도 맞아가면서 어, 일어난 일들이죠. 그 다음 그림 보게 되면 어, 도표로서 잠시 정리를 해본다면요. 예, 레아에게는 어, 실바라는 몸종이 있었고요. 예, 맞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라헬에게는 빌하가 있었죠. 그리고 여기 나온 대로 르벤, 시몬, 레위, 유다, 레아로부터 났다가 나중에 삼십 장에 보게 되면은 뒤늦게 또 잇사갈과 스불론을 태어나게 되고요. 몸종을 통해서도 낳는 이야기가 계속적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성경 구절들도 참조로 할 수 있는데요. 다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아까 도표에서 이미 자세하게 제가 설명을 해서 결국에는 열두 명의 아들들이 탄생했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될 수 있도록, 성립할 수 있도록 축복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결론 제일 위에 있는 빨간 글씨만 사라 집사님 읽어주십시오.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라.
아멘. 결론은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하라, 이렇게 제가 잡아봤는데요. 왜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먼저 하나님은 공평하신가? 오늘 어, 야곱 자신을 보지 말고 레아와 라헬 두 사람을 보게, 보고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사랑을 많이 받는 여인에게는 자식을 거의 안 주시다가 마지막에 두 명만 주셨어요. 그런데 사랑을 많이 안 받는 여인 레아에게는 자식을 많이 생산할 수 있도록 남편이 절대로 무시하지 못하도록 해주셨습니다. 그것만 보더라도 하나님은 어떤 면에서는 공평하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삶은 어때요? 나 자신이 우리 부모님들 사이에서 형제가 몇이었는데 자녀가 몇이었는데 내가 어떻게 태어났고 어떻게 자라는 것을 보듯이 또 나의 자녀들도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정말 하나님은 공평하신가 하는 것을 생각한다면 참 공평하신 것 같아요. 이 자식은 이거는 A는 있는데 B가 없고 다른 자녀는 또 B는 있는데 A가 없는 거예요. <laughs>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은 참 공평하신 것이다. 레아와 라헬을 비교하게 될 때에 하나님은 밸런스를 맞춘 것 같아요. 믿는 자들, 자녀들 중에서. 하나님이 신경을 끄는 케이스도 물론 있습니다. 안 믿는 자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그렇게 신경을 많이 안 써주시지만 하나님은 믿는 자의 자녀인 경우에 그렇게 상당히 공평하게 하신다. 얼마 전에 제가 누구한테 이야기를 들으니까 어, 나이가 들면 retire하면 돈을 많이 가지나 적게 가지나 다 똑같다고. <laughs> 누가 그런 이야기를 다른 사람한테 하는 걸 들었는데 어떻게 보면 맞는 말이에요. 삼시세끼 먹는 거 똑같고 뭐 건강하면 자기 돈 번 것을 누릴 수도 있을 것이고 안 누릴 수도 있을 것이니까 결국에는 나이가 들면 또이또이, 그죠? 만약에 사람이 백 세까지 산다는 가정하에서 본다면, 그죠? 남편이 나이가 많고 아내가 나이가 많든지 간에 결국에는 한 칠십 넘어가면 거의 또이또이 수준이 될 수 있어요. 사람이라는 게 건강하냐 아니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결국에는 다 공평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그렇다면 나는 공평하게 나의 아내와 나의 남편, 나의 가족들에게 공평하게 대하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물론 야곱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인간적인 본능 자체로서도 볼 때에 내가 원래 원했던 게 라헬인데 뭐 그렇게 생각하고 라헬을 더 사랑하고 아끼고 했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오히려 반대쪽으로 통해서 자녀를 더 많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너 그게 아니야. 내가 네가 원하지 않았어도 결국에는 내 삼촌 라반이 너에게 줬지만 결국엔 내가 준 아내야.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메시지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공평을 하나님 스스로가 직접 나타내신 계시가 아닌가. 그리고 나의 보스와 직장 동료, 상사, 후배, 학교 선후배, 지인들 사이에 내가 공평하게 대하는 존재인가. 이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은 공평하시다 해놔놓고 사람 차별 유별나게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직장에서도 그렇고 또 나의 동료나 후배도 그렇고 사람 차별 엄청나게 하는 그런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공평함을 나를 통해서 나타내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 그걸 막으시기 위해서 가정사 내에서도 직접 개입을 하신 거예요. 야곱의 가정에도. 야곱이 그렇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나는 네가 그렇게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뒤통수 치고 도망자가 된 신세가 됨에도 불구하고 너를 축복하겠다 했지만 너는 뭐냐는 거예요. 왜 라헬만 사랑하고 레아는 심지어 마음에 두지도 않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을 뒤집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보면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송명희 시인이 그렇게 이야기를 했듯이 하나님은 공평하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 공평하심을 안다는 것이 무엇을 생각을 이끌게 하는가 보니까 하나님 앞에서 결국에는 내가 겸손하게 된다는 것을 이끌어줍니다.
하나님이 공평하시니까 내가 뭐라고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교만한 생각이 들려고 하다가도 하나님이 나에게 베풀어 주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 이런 생각하게 되면은 내가 고개가 숙여지는 거예요. 겸손하게 되고 결국에는 반대로 이야기한다면 이렇습니다. 교만한 사람의 배후는 뭐냐? 하나님의 공평하심을 모르기 때문에 교만한 거예요. 또 아울러서 한 가지 덧붙인다면은 마음이 조급한 사람의 배후, 조금만 뭐 일이 늘어쳐도 난리가 나는 사람. 쉽게 말하면 장사를 하는데 한 달 동안의 매상을 보기도 전에 하루 매상이 잘못되고 삼 일이 잘못되는 것을 보고 난리가 나는 사람 있어요. 그러면은 그 사람은 하나님의 공평하심을 아직 모르는 거예요. 조급한 거예요. 성급하게 판단하는 거예요. 모든 판단이 너무 빨라. 하나님이 공평하심을 알면요, 겸손하게 되고 한 스텝 느려지게 됩니다. 전에는 막 빨리 가갖고 옆에 뭐가 있으면 이렇게 밀치고 <laughs> 밀치고 나가고 발꿈치를 잡고 야곱처럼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아직도 하나님은 야곱과의 비즈니스가 아직 안 끝났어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Slow down, calm down. 내가 통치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네가 차별하지 말고 내가 준 대로 감사하고 허리를 숙여 겸손하게 받으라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안 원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그런 태도로 우리가 하나님의 공평하심을 안다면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또 남들에게 공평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